콩은 다 뚫었어요?
뭐 어디야?
콩.
뭔 콩?
땅콩.
에?
땅콩 다 떨었어?
땅콩 해도 들고 딸도 들고.
내가 다음 주에 오는데.
다음 주는 끝나 이.
내가
이번 주가 아버지 이제 오라고가 했더만 아버지가 해마다 땅콩 서라 내년에 죽어도 안 가라. 땅콩이 꼭 팔으려고 맞서갖고 아이고 진짜.
그러니까 8월 달에 저기 한
지금가 비가 온 게 또 지금 배추를 심어야지. 오늘 아침저녁 물 박아줘갖고 여는 비가 찢겨 와서 박아줘갖고 새우 모종하고 막 끝나고는 식혜를 끼려면서 본 게 가만히 생각하면 별 먹을 것도 없고 새우랑 기 볶은 것을 잘 먹고 얼른 기 볶아야지.
아니 저기 뭐야 그러면은 다음 주에 와도 소용이 없네?
어. 놀러 나와?
그러니까 다음 주에 오면 일주일 동안 있다 갈라고. 다음 주는.
다음 주가 설 아니요?
설이요. 설날인가? 설날 다음 날인가?
다음 주면 오늘이 나오는 게 그건 설 아니요?
음.
왔다 가 시간 있으면.
시간이 있어 휴가를.
신기다가 아파갖고 늘 딸들이 오고 딸들이 오고 데리고 오고 자빠지고 늘 병원에 있다가 오고.
싱그리떡이?
응, 뭐 아니다. 아유 자빠졌어 나. 병원에 가 있어서 가보고 있어.
지금 아파? 병원에 있어?
아니 돌아댕겨.
싱그리 양반은?
신경 양반도 저거 어디 댕기고 노인들.
괜찮다고. 다 아파도. 내가 그래서 아버지 한약 하나 맞춰놨어요. 내가 내일 찾으러 가야 돼요. 한약. 저번에 그 저기 원광한의원에서 했던 거 한약 아버지 거하고 어머니 거 하나씩 맞춰놨어. 똑같이 해달라고 해가지고.
한약을 다 그 진맥이 갖고
그러니까 진맥을 해놨잖아 옛날에. 그래서 그대로 하나 똑같이 해달라고 그랬어요. 그래가지고 일단 아버지 거하고 어머니 거 하나씩 해놨어.
살아가면서 다 틀려 또. 그전엔 혈압이 안 높다 보니까 혈압도 그러고 정신도 이갖고.
건강하셔야 되는데.
여기도 우리 집
연세 드시면은 안 아픈 데가 없어?
사다 놨네.
너 시간이 없냐?
가서 뭐 했어요?
정훈병이니까 음악 틀고, 정훈병이었으니까 음악 틀고 뭐 군무 가르치고 음악 배우다가 군가 가르치고 그런 거지. 행정병 어차피 행정병으로 안 갔는데 행정병으로 해줬지 누가. 운이 좋아가지고.
건강기능식품 진관진 프리미엄. 판매는 식약처 기능성 인정 진관진.
아버지도 드세요 식혜?
식혜 안 드세요?
난 두유 하나 먹었어.
그럼 소화는 잘 되시는 거예요?
응?
소화가 좀 괜찮게 돼요?
아니, 요새 잘 못 먹는다니. 이러.
네.
그거 그만 죽고 들들 빠져.
그래도 계속 찍어놔야지 계속 있는 거예요. 그렇지 않으면 나중에 돌아가시면 사진도 없어요.
이거 세련으로 뭐던데?
그러면 돌아가셔도 안 돌아가신 것처럼 계속 있은 게.